기록을 다시 시작한다. 멈췄던 이유는 싫증이 나서도 아니고 누군가가 없어져서도 아니었다. 그냥 여기서 살다 보니 하루하루가 생각보다 재미있게 흘러가지 않았다. 내가 상상했던 해외 생활은 조금 달랐다. 매일 같은 일, 집과 일의 반복. 가끔은 짜증이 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가 계속됐다. 내가 하고 싶었던 유튜브를 하기엔 내 일상은 너무 조용했고 시간도 없었고 변명을 하자면 솔직히 조금은 부담스러웠다. 영상 하나하나가 꼭 의미를 가져야 할 것만 같았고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고 짜잔 하고 보여주는 그런 형식의 콘텐츠는 나랑 맞지 않았다. 그래서 멈췄었다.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전히 사진과 영상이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그냥 기록해본다. 오늘의 일기 끝.